네, 안녕하세요. 대소다육입니다. 오늘도 또 신상품이 이렇게 많이 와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또 예쁘고 물 잘 드는 아이들이 많이 와 있고요. 거의 다 신상품이 올라갈 것 같아요. 1,000원짜리 아이들과 2,000원짜리, 3,000원짜리 여러가지 아이들 또 영상 올려볼 건데요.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방울복랑입니다. 방울복랑 이렇게 종자포트에 담겨 있고요. 그래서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만 데려왔어요. 아이들 재입고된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1,000원씩입니다. 옆에 자구가 많이 나오는 아이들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환엽송록입니다. 이렇게 한 외두씩 심겨져서 자구가 조금씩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조금씩 물이 들고 있어요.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홍미인입니다. 홍미인 이렇게 층수가 높은 아이들이고요. 네, 이렇게 지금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얼굴이 예쁜 아이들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고요. 보라보라하게 물도 잘 들어있고요. 아직 굳혀지지 않은 이렇게 수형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1,000원씩입니다. 예쁜 아이들부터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루비 틴트입니다. 묵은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4두 이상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도 인기가 많아서 또 재입고된 아이들이고요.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가격은 1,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화제입니다. 화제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전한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한 번에 왔던 화제는 다 판매가 되었고요. 이 아이들은 다시 입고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가격 1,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스노우바니입니다. 지난주에 와서 저희가 요거를 1,500원씩 판매를 했었는데요. 이제 얼굴 많은 아이들, 조금 더 예쁜 아이들은 많이 빠져서 이 아이들은 1,000원씩 판매하겠습니다. 쌍두부터 있는 아이들이고, 쌍두부터 3두, 4두까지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가격 1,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고 수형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온슬로우입니다. 아이들이 1,500원씩 팔던 아이들인데요. 이쁜 아이들부터 보내고 나서 이제 남은 아이들이라 이 아이들은 세일을 하겠습니다. 이 아이 포트당 1,000원씩 판매하고요. 쌍두 이상 군생으로 심겨진 아이들이에요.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담겨있는 크림티입니다. 이 아이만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1cm가량의 목대가 있고요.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옥수정 로즈입니다. 쌍두부터 사두도 있고요. 3두짜리도 있고요. 거의 2, 3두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화분이 가득 차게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이렇게 지금 물도 잘 들어있고 잘 다져지는 초콜릿색을 내고 있는 아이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겨있는 클루이입니다. 이 아이 지금 외두로 심겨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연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어서 살짝 묵은둥이고요. 네, 이 아이는 이름이 두 개인데요. 화이트 엔젤이라고도 부릅니다. 묵은 목대 아래서 이렇게 또 자구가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물이 잘 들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긴 제스타입니다. 스타 이렇게 외두씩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동글동글하게 환엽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정도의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목대 없는 애도 있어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겨있는 황홀한 연꽃입니다. 황홀한 연꽃 이렇게 3두근생도 있고요. 쌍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는 아이들입니다. 핑크색으로 진하게 물들어 있고 잘 굳혀져 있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긴 울트라 바이올렛입니다. 오래 묵혀져서 단단하게 굳은 아이들이고요. 전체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물도 잘 들어있고요. 핑크색과 갈색이 섞인 색깔로 물이 들어있어요. 화분에 가득 차게 심겨져서 단단하게 굳혀져 있는 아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물이 잘 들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골드젤리입니다. 젤리 쌍두도 있고요. 외두도 있어요. 동글동글한 수형을 하고 있고요. 화분에 가득 찬 사이즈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골드 색상으로 물도 잘 들어있고요. 아이들 대부분 외두가 많고요. 군생은 한 7개, 8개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물 잘 들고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 포트에 담겨있는 러블리 체리입니다. 러블리 체리 이렇게 3두도 있고요. 이렇게 외두도 있어요. 완전한 핑크색으로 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고 묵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잘 들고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옐로우 핀입니다. 거의 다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거의 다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 많고요. 쌍두는 이렇게 두 개밖에 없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긴 키르히네아입니다. 이 아이들 살짝 목대를 가진 아이들이고요.
오렌지색과 노랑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잘 굳혀져 있고요. 이 아이들 전체 외두입니다. 얼굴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겨있는 TP입니다. 화분이 꽉 찬 아이가 있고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도 있어요. 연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중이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잘 들고 사이즈 큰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백도입니다. 먼로랑 좀 닮아 있는데요. 먼로는 아니고요. 이 아이 이름은 또 백도라는 다른 이름이 있어요. 군생도 몇 개 있고요. 핑크하게 물이 너무 잘 들어있고 잘 굳혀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환엽으로 크고 있는 너무 예쁜 아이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물 잘 들고 사이즈 좋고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겨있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화분에 가득 차게 심겨져 있고요. 오렌지색과 노란색이 섞인 색깔로 물도 예쁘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이 대부분이고요. 아직 안 나오는 아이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겨있는 토스카넬리입니다. 이렇게 토스카넬리가 5.5cm 포트에 꽉 차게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빨갛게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거의 외두고요. 쌍두는 몇 개 한 3개 정도밖에 없어요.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물이 잘 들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겨있는 퓨어러브 군생입니다. 퓨어러브 2두 3두 군생이고요. 핑크하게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사이즈는 한 6, 7cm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사이즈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사과꽃입니다. 사과꽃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짝 물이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서 물이 더 잘 들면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쪼꼬미 사이즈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겨있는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가 이렇게 꽉 차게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오렌지색으로 물도 잘 들어있고 자가도 단단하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지금 하엽이 있어서 약간의 목대가 있고요. 완전히 굳혀지고 너무 예쁜 외두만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종자 포트에 담긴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사각 포트 5.5cm 포트에 있는 아이도 있어요. 아이들 사이즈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긴 슈크림입니다. 아이들 거의 다 외두고요. 군생은 3개만 있고요. 나머지 전체 외두입니다. 목대가 올라온 아이가 있고요. 거의 없는 아이가 있어요. 아이들도 너무 잘 굳혀져 가지고 얼굴이 동글동글 환엽을 띠고 있고 물도 잘 들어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얼굴 사이즈 좋고 또 목대 튼튼한 아이들, 이런 아이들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사랑이입니다. 이렇게 보라색 빛이 나는 아이가 있고요. 또 그렇지 않은 아이가 있어요. 물듦이 살짝 다릅니다. 사두 군생도 있고, 쌍두도 있고 삼두도 있고 다 섞여 있고요. 들면 이렇게 보라색 빛을 띠게 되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블루 칸테입니다. 작아도 물이 잘 들어있고요. 잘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또 동글동글하고요. 깨끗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아래 하엽이 있는 거는 지금 목대가 살짝 있는 거고요. 아이들 8포트가 다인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아이들은 종자포트에서 크고 있는 슈가 젤리입니다. 완전 쪼꼬미 사이즈고요. 이렇게 종자포트에 들어가는 사이즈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이들도 작아도 잘 굳혀져 있고요. 환엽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전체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잘 들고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루돌프입니다. 이렇게 묵어있는 아이고요. 얼굴이 작은 아이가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살짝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오렌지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어요. 아이들 이렇게 얼굴이 동글동글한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핑크체리입니다. 핑크체리 적심군생이고요. 이렇게 화분에 꽉 찬 사이즈로 크고 있어요. 아이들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고요. 3두 이상 군생입니다. 아이들이 완전히 물이 들면 연한 핑크색 빛을 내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데볼루션입니다. 종자포트에 이렇게 가득 찬 아이가 있고요. 딱 작은 아이도 있어요. 5개는 군생이고요. 아이들 작아도 환엽으로 단단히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보라하게 물이 잘 들어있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긴 브래들리입니다. 브래들리 군생이고요. 3두 이상입니다. 화분에 꽉 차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로잘리아입니다. 포트에서 단단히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쌍두 이상입니다. 이렇게 사두인 아이도 하나 있고요. 대부분 쌍두인 아이들이고요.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겨있는 초코쿠키입니다. 종자포트에 있는 아이도 있고요. 쌍두도 있고요. 거의 다 외두입니다. 조금 동글동글한 아이도 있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이 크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샴페인입니다. 빨갛게 물든 아이가 있고 또 이렇게 노란 아이가 있어요. 이렇게 살짝 색깔이 조금씩 다르고요. 화분이 꽉 차게 심겨진 아이들이고 얼굴도 환엽으로 너무 예쁘게 동글동글 잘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묵은둥이입니다. 물 사이즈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5.5cm 포트에 심긴 아이시그린입니다. 아이시그린이 이렇게 묵어서 핑크색 빛을 내고 있고요. 쌍두인 아이도 있고요. 두도 있고요. 두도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카라모니라고 하는 아이예요. 이렇게 검은 라인을 그리면서 물이 드는 아이고요. 갈색과 약간의 자주색이 섞인 색깔로 물이 듭니다. 쌍두짜리도 있는데요. 대부분 외두가 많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이 이렇게 동글동글 환엽으로 생긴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몽블랑입니다. 이렇게 쌍두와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동글동글 환엽으로 너무 예쁘게 굳혀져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물도 잘 들어있고요. 환엽으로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얼굴 물 잘 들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가격 2,000원씩입니다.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3두 이상 군생이고요. 땅 안쪽으로 보라보라한 색깔로 물이 들어있어요. 이 아이들 5두까지 있는 아이들이고요. 3두부터 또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 가격 2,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고 수형이 예쁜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연지곤지입니다. 물이 잘 들어있고 잘 굳혀진 아이고요. 물이 약간 덜 든 아이도 있어요. 대부분 물이 잘 들어있고요. 외두가 많아요. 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얼굴 사이즈 좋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겨있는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쌍두인 아이들이 몇 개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 외두입니다. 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고요. 으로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이렇게 물이 잘 들고 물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이렇게 군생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아리엘입니다. 아리엘이 7.5cm 포트에 가득 차게 심겨져 있고요. 환엽으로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쌍두짜리도 3개 있고요. 나머지는 다 외두입니다. 아이들 가격 2,000원씩이고요. 잘 들고 얼굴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애플미인입니다. 이렇게 쌍두씩 심겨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살짝 굳혀진 목대를 가지고 있어요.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수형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긴 아메치스입니다. 아메치스 묵은둥이고요. 이렇게 쌍두 아이도 있고요. 자구를 다는 아이도 있어요. 살짝 묵혀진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늘 가격은 2,000원씩입니다. 포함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긴 스노우 엘리언입니다. 제 외두로 심겨진 아이들이고요. 옐로우 색상으로 물들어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서 더 물이 들면 갈색빛으로 물이 듭니다. 아이들 가격 포트당 2,000원씩이고요. 포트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9cm 포트에 담긴 더스티 로즈입니다. 외두가 많고요. 이렇게 쌍두짜리는 잘 없고요. 이제 다 외두로 만약에 다시 재주문을 해도 외두로만 올 수 있어요. 아이들 가격은 2,000원씩이고요. 얼굴 큰 사이즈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레드벨벳입니다. 쌍두가 있고요. 외두가 있어요. 5.5cm 포트에 가득 차게 자라는 아이들이고요. 가운데 쪽으로 젤리화가 되면서 물이 들어있어요. 바깥 입장은 연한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고요. 아이들 가격 2,000원씩입니다. 네, 군생부터 발송드리고요. 얼굴 큰 아이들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홍키입니다. 홍키가 너무너무 잘 굳혀져서 완전히 환엽으로 크고 있고요. 수도 이렇게 높고 물도 너무 잘 들어있어요. 핑크핑크한 아이들이고요. 쌍두 이상 군생으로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그랑데 군생입니다. 그랑데 적심 군생이고요. 3두 이상입니다. 이렇게 잎장 끝으로 빨간 손톱을 물들이면서 크는 스타일이고요. 살구빛으로 물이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이고요. 물 두수 많고 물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윈디입니다. 5.5cm 포트에서 크고 있고요. 적심 군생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3두 이상 군생이고요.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아이들 가격 3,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겨있는 우리 연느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군생이긴 한데요. 쪼꼬미 사이즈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두수가 무수히 많은 아이들입니다. 손에 들어가는 사이즈로 크고 있어서 작은 아이들이고요. 물도 이렇게 예쁜 손톱을 가지고 있고요. 물도 잘 들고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이고요. 물이 잘 들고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후레뉴입니다. 쌍두 이상 군생이고요. 장 자체가 짤막짤막하고 웃자람이 없는 잘 굳혀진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쌍두와 삼두로 거의 다 이루어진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아이들 얼굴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담긴 설탕공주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군생으로 자라고 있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사두인 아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아이도 있어요. 이 아이들 밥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고요. 동글동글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밥 많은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긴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환상 색감으로 물이 들어있는 아이들인데요. 게도 이 아이들은 이렇게 5개가 다인 아이들이에요. 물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고 눈길을 확 사로잡는 그런 얼굴을 하고 있어요. 이 아이들은 가격은 3,000원씩이고요. 이렇게 5개밖에 없는 아이입니다.
얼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라피네입니다. 네, 3두 이상 군생이고요. 물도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심군생이고요. 묵은둥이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는 5.5cm 포트에 담긴 아르페주입니다. 아르페주 적심군생이고요. 3두 이상 군생입니다. 보라보라하게 물도 잘 들어있고요. 두수가 무수히 많은 그런 아이들만 골라왔어요. 이 아이들 가격 3,000원씩이고요. 두수가 많고 수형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러버 웨이브입니다. 웨이브 군생이고요. 3두짜리가 있고요. 4두도 있고요. 이렇게 외두도 있어요. 이 아이는 좀 굶겨서 얼굴이 동그랗게 뭉쳐져 있는데요. 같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목대에서 제가 하엽을 떼니까 또 자구가 나오네요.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글로블로사입니다. 3두, 외두도 있고요. 쪼꼬미 아이들이에요. 너무 예쁘게 잘 들어있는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종자포트에 담긴 레미마틴입니다. 레미마틴은 물드는 게 조금씩 다르고요. 완전한 핑크색이 물들인 아이가 있고 살짝 갈색빛을 내는 애가 있고요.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든 아이가 있어요. 물드는 것은 각각 다르고요. 쌍두 붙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군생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얼굴 두수 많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골라서 발송드리고요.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담비입니다. 애플미인하고 좀 닮아있는 아이들인데요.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이렇게 지금 짧은 입장을 하고 잘 굳혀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때는 거의 없고요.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격 3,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크리스탈 적심 군생이고요. 안에 가득 찬 사이즈로 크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쌍두부터 4두까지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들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고 물이 잘 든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일본 라즈베리 아이스입니다. 동글동글한 수형을 하고 있고요. 장 바깥쪽부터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들 전체 외두이고요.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사이즈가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에비뉴 군생입니다. 이렇게 3두, 4두씩 군생이고요. 적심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 가격 3,000원씩이고요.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화이트 그린입니다. 이렇게 지금 화분에 꽉 찬 사이즈로 와 있고요. 네, 묵어있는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목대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군생이고요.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6cm 포트에 담긴 환엽 로망입니다. 동글동글한 환엽으로 크고 있는 아이고요. 아이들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이렇게 안쪽부터 이렇게 약간의 무늬가 있는 형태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아이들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담긴 테이로사입니다. 이렇게 쌍두짜리가 있고요. 삼두도 있는데요. 대부분 쌍두가 많은 아이들입니다. 핑크핑크하게 물도 잘 들어있고 잘 굳혀진 아이예요. 도 동글동글하고 연한 핑크색으로 물들어있는 아이. 아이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잘 들고 얼굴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7.5cm 포트에 담겨있는 펄비니 4포트 왔고요. 아이들은 이게 끝인 아이예요. 보라색으로 물들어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 4,000원씩입니다. 몽글몽글한 매력을 가진 아이고요. 아이들 얼굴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가득가득 심겨져서 크고 있는 스타마크입니다. 스타마크 이렇게 3두가 있고요. 쌍두도 있어요. 아이들 물도 잘 들고 잘 굳혀진 아이들이고요. 흰색으로 물이 잘 들어있고요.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입니다. 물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겨있는 프라다입니다. 네, 쌍두 이상 군생이고요. 사두 되는 아이도 있어요. 동글동글한 잎장과 진한 핑크색으로 물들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화분에 꽉 찬 아이들이에요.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이고요. 물이 잘 들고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담긴 브래들리라는 아이예요. 아이도 이렇게 아가가 하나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 군생입니다. 빨갛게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화분이 가득 찬 사이즈로 자라고 있어요. 아이들 가격 4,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수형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5.5cm 포트에 담긴 킨즈볼 군생입니다. 3두인 아이도 있고요. 쌍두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목대가 긴 아이도 있고요. 아이들 자연군생입니다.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이고요. 물이 잘 들고 얼굴이 잘 굳혀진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가득 차게 심겨져 있는 애플버드입니다. 애플버드 적심 군생이고요. 얼굴 두수가 굉장히 많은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이고요. 핑크와 보라가 섞인 색깔로 물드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가격 4,000원씩이고요. 물이 잘 들고 얼굴 두수 많은 아이부터 발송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마이티티입니다. 이렇게 지금 핑크색으로 점을 찍은 모습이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들이고요. 대부분 3두 군생입니다. 아이도 3두 군생이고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입니다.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은 7.5cm 포트에 담긴 샤몽입니다. 샤몽 이렇게 쌍두도 있고요. 삼두도 있고요. 도 있고요. 육두도 있어요. 이렇게 굵은 목대를 가지고 있고 안에서는 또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얼굴도 이렇게 큰 아이들은 되게 커요. 아이들 물도 핑크핑크하게 잎장 바깥쪽부터 물이 들고 있고요. 군생으로 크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고 물이 잘 든 큰 아이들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7.5cm 포트에 담긴 니주입니다. 골드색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잎장 끝으로 손톱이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 가격은 4,000원씩이고요. 간단하게 굳혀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네, 얼굴이 예쁘고 사이즈 좋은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부분 2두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은 7.5cm 포트에 심겨있는 연두장미 금입니다. 이렇게 얼굴에 이렇게 지금 손톱이 너무 예쁘게 자라있고요. 황금색으로 물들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아이들은 좀 단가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가격은 포트당 6,000원씩입니다. 자라면 자랄수록 더 예뻐지는 아이들이고요. 이 얼굴이 굉장히 커지는 아이예요. 커지고 나면은 굉장히 얼굴이 예뻐지고요. 이 아이들 가격은 6,000원씩입니다. 이 아이들은 11cm 포트에 담겨있는 휴밀리스 교배종입니다. 이런 수형이 있고 이렇게 약간 해피니스 필이 나는 아이가 있고 얼굴이 다 제각각이고요. 쓰는 것도 제각각이고 네, 조금 이렇게 수형도 다 달라요. 잘 들고 수형이 예쁜 아이부터 골라서 보내드리고요. 아이들 가격은 6,000원씩입니다. 네, 이 아이들은 11cm 포트에 담긴 블랙퀸 중품입니다. 3두 이상 군생이고요. 심군생입니다. 아이들 물이 잘 들어있는 상태고요. 3두씩 심겨진 아이들입니다. 아이들 가격 6,000원씩이고요. 형이 예쁜 아이부터 발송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12cm 포트에 담긴 퀸즈볼 중품 군생입니다. 이렇게 4두 붙어 있고요. 핑크핑크하게 물든 아이가 있고 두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가 있어요. 또 사이즈가 좋고 얼굴 두수도 많고 이 아이들 가격은 8,000원씩이고요. 얼굴 두수 많은 아이 기준으로 발송을 드리겠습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